별장 성접대 의혹을 받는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에 대한 검찰 소환조사가 예정된 15일 서울 동부지검 앞에서 취재진이 김 전 차관을 기다리고 있다. 김 전 차관은 이날 정해진 시간까지 동부지검의 모습을 보이지 않았다. 연합뉴스 14일 열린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전체회의에서 민갑룡 경찰청장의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 얼굴식 별 발언이 파장을 낳고 있다. 김 전 차관의 별장성 접대 의혹과 관련 민청 장은 이날 더불어민주당 김민기 위원의 질문에 흐릿한 영상은 2013년 3월에 입수해 감정을 의뢰했고 명확한 영상은 5월에 입수했는데 육안으로도 식별할 수 있어서 감정 의뢰 없이 동일인이라고 결론 내고 검찰에 송치했다고 말했다. 김 의원은 경찰이 당시 화질이 깨끗한 동영상 원본과 흐릿한 영상을 모두 입수했는데 왜 흐릿한 영상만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감정을 의뢰했느냐고 물었다. 경찰이 2013년 수사 때 입수한 동영상 속 인물이 김 전 차관이라는 게 명확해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감정을 의뢰할 필요도 없다는 취지의 설명이다. 경찰과 검찰은 2013년 김 전 차관이 건설업자의 강원도 원주시 별장에서 성접대를 받은 혐의에 대해 수사를 벌였으나 검찰은 같은 해 1월 영상 속 남성이 김 전 차관이라는 점을 특정할 수 없다며 무혐의 처분했다. 김 의원은 누가 봐도 영상 속 인물이 김 전 차관이어서 국과수 감정 의뢰를 안 했다는 것인데 이게 무혐의 처분이 났다. 배우를 해야 한다고 강조했다. 민주당 의원들은 성접대 의혹이 불거졌을 당시 법무부 장관이었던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와 청와대 민정수석이었던 곽상도 의원 대구 중남구 이 검찰의 무혐의 결정에 영향력을 미친 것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하며 한국당을 겨눴다. 이에 황 대표와 곽 의원은 외압을 행사한 바 없다고 밝혔다. 황 대표는 5일 경남 창원에서 기자들과 만나 김 전 차관의 검증 결과가 문제가 없다고 들었다. 그래서 임명됐고 임명된 뒤에 의혹 제기가 있었다. 그리고 본인이 사퇴했다. 그게 전부다 라고 했다. 곽 의원도 이날 열린 긴급 위원총회에서 인사검증 당시 경찰에서 공식적인 수사를 하고 있는 게 없다는 회신을 받았는데 사관으로